새로운 아침입니다. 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으시고요. 어, 오늘도 기도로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으로 어, 말씀을 나눌 때 에, 기도 제목 먼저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채우고 복음으로 소망을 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날 교회가 안고 있는 가장 큰 위기 중에 하나는 신앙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 중심으로 변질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열심이 있지만 그 열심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신앙을 내 행복, 내 문제 해결, 내 축복으로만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배도 자신의 편리를 따라서 드리고 공동체 유익보다는 자신의 편안함을 우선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모습은 겉으로 볼 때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자기 중심의 우상 숭배로 흐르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공종, 공동체 중심의 신앙은 내가 아니라 우리가, 내 유익이 아니라 형제의 유익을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 신앙을 가진 사람의 언어를 보면 나라는 말보다는 우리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리고 내 유익보다는 공동체가 함께 유익을 누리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동체의 부족함을 지적하기보다는 부족함을 채우려는 섬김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성도들이 더욱 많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복음의 능력을 보이시고 그 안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요, 자기 중심적 신앙에서 공동체 중심의 신앙으로, 즉 그리스도 중심으로 옮겨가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을 가진 공동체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오늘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연약한 자를 섬기는 기쁨이 있는 공동체다. 교회 안에는 항상 믿음이 강한 자와 연약한 자가 공존해 있지요. 그랬을 때 믿음의 강한, 믿음이 강한 자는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가 기쁨이 넘치게 될 수 있고, 아니면 그 공동체가 분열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에게 어느 정도의 그 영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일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로마 교회에는요, 유대인 신자와 이방인 신자가 섞여 있었습니다. 또 그 안에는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들이 자신의 자유를 주장하고 어, 자신, 자신에게 유익한 것을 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자들은 믿음이 강한 자가 행하는 말과 행동을 보고 힘을 얻기보다는 시험에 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는 자신의 자유를 주장하기보다는 약한 자의 약점을 오히려 담당하는 책임의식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담당하다라는 어, 뜻은요, 무거운 짐을 들어 올리다라는 겁니다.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큼 강한 자가 약한 자의 부담을 함께 짊어지라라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은 공동체를 위한 것이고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신앙의 강함은 자랑하거나 비판할 자격이 아니라 약한 자의 짐을 짊어지, 짊어질 책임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생각을 바꿔야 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는 내가 믿음이 강하니까 나는 두려울 것이 없어. 나는 어, 내가 믿는 바대로 나는 행동할 거야 라고 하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강하다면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줄 알아야 성숙한 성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러니까 기쁨이 달라지는 것이 성숙이에요. 나 자신을 기쁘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아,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채워줌으로 그 사람이 건강해지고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걸 보면서 믿음이 자라는 걸 보면서 기뻐하는 그 기쁨. 아, 이런 기쁨도 있구나. 이걸 깨닫는 것이 믿음이 진짜 강한 사람이다. 사실 여기서 믿음이 강하다고 말한 사도 바울이 말한 강한 것은 사실 실질적인 믿음이 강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지식이나 경험을 어, 믿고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을 믿음이 강한 사람이라고 역설적으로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믿음이 강한 사람은 누구냐라고 오늘 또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자기 자신의 기쁨을 위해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채워주고 세워줌으로써 오는 그 기쁨을 누리는 그 섬김이 바로 진짜 신앙생활의 성숙인데, 예, 그것은 누구를 닮아가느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고 죄인된 인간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생활이고 그게 공동체를 살리는 신앙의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이 오늘 말씀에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거예요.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위한 기쁨보다 우리를 위한 기쁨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뻐하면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 과정 중에는 비방이 있고 조롱이 있고 비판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요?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정말 자신의 기쁨을 내려놓고 특권을 내려놓고 이 땅에 오셔서 낮고 낮은 자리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아 죽였지 않습니까? 조롱하고 비판하고 네가 메시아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예수님이 그 비방을 견디지 않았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어, 주님이 주시는 구원과 영생을 얻지 못했겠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가 얻을 구원과 영생을 바라보며 자신의 예, 조롱과 자신에게 당하는 에, 조롱과 아픔과 고난을 에, 담당하셨다는 거죠. 그거를 기뻐했다는 거죠. 예, 참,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과 복음의 이 은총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에, 평화가 오고 이 세상에 정말 행복이 오는 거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소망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누가 자신의 기쁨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만 삽니까? 그런데 그러한 것이 이 복음 안에 들어, 들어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느 산악 구조대원이 말이죠. 눈 사태 속에 갇힌 동료를 찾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밧줄로 묶습니다. 그리고 눈 속으로 들어가요. 죽을 줄도 모르지만 어, 자기 동료를 살리기 위해서 어, 자신이 눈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내가 그 사람을 살지 못하면 나도 죽을 수밖에 없다는 그 심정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러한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의 성숙은 얼마나 많이 아느냐보다는 얼마나 많이 담당하느냐로 증명된다라는 거죠. 교회 안에서 연약한 지체를 비판하기보다는 그들의 연약함을 대신 짊어지는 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섬김은 손해가 아니라 결국은 축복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한다면 오늘 주님, 제가 가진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게 하소서. 비판 대신 위로를, 무관심 대신 섬김을 선택하게 하소서. 나의 섬김이 누군가의 회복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 모든 성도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 절 육 절을 보면 예, 교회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를 보게 되는데요. 오 절 육 절 있습니다. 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자, 어, 이 로마 제국의 문화는요, 개인주의가 좀 강했어요. 사회 계층, 인종, 성별의 차이가 뚜렷했고 한 마음이라고 하는 개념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힘 있는 자를 중심으로 헤쳐보여 이거죠. 예. 그러나 아, 바울은 교회가 세상의 방식과 달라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뜻이 같게 하다라는 것은 내 생각을 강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서로를 이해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연합이라고 하는 거, 하나 된다는 것은 사람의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바울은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야, 우리 서로 하나씩 우리 의견을 좀 맞추자 이렇게 갖고 하나 되는 거는 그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가 가진 생각을 다 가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하나가 되는, 이 하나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하나인데 이것은 오래 가는 거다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쩔 때 보면 막 서로 으쌰으쌰하고 막 하나가 됐어요. 근데 그게 사람들끼리 생각이 맞춰져서 하나가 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죠. 근데 거기에 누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없고 그냥 사람끼리 하나가 된 거죠. 그거는 세상에서도 그런 하나 되면 있죠. 그러다가 누가 뭐, 막, 누가 좀 이제 탁 틀어버리면 말이죠. 그 하나됨이 깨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로의 생각과 서로의 지식이 경험이 달라도 어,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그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주장을 내려놓고 거기에 맞추려고 하다 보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면서 야, 이렇게 하나가 되는 길도 있구나 라고 느끼는 때가 있다는 거죠. 그게 성령의 역사라는 거죠. 에, 교회의 연합은 은혜의 결과이지 조직의 성과가 아닙니다. 하나됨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의 중심에 에, 인내와 위로가 있는 거예요. 인내는 서로의 다름을 기다리는 사랑이고 위로는 서로의 상처를 덮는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 되야지라는 이 강박관념이 어떤, 어떤 때 보면 어떤 사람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음, 잘못된 방식이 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인내하고 참아주고 견뎌주고 그리고 어, 위로해주는 일을 하다 보니까 하나가 되어지는, 그러니까 하나가 하나의 결과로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 우리 공동체 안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선교 같은 데 가서 우리가 그 선교팀을 이루어서 선교하다 보면 느끼지 않습니까? 각자 맡은 역할을, 아, 내가 다른 팀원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내가 맡은 역할을 하고 누군가가 약하여져 쓰러졌을 때 내가 그 자리를 채워야지라고 인내하고 위로하고 섬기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 팀이 하나가 돼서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잖아요. 그런 것과 같은 거죠. 한 지휘자가 오케스트라 연습 중에 말을 했습니다. 좋은 연주는 자기 악기를 잘 다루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좋은 연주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 일리가 있다. 맞는 얘기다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은사가 다르지만 성령의 지휘를 따라 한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하다 보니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의 다름을 비판하지 말고 다양성 속에서 일치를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약점을 정죄하지 말고 인내하고 위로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표를 삼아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모든 민족이 복음으로 연합되고 소망을 갖는 공동체의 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민족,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모든 열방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고 그 복음 안에서 행복을 누리는 영원한 평강을 누리는 것을 꿈꿀 때 나, 내 가정, 내 민족, 내 나라도 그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좀 넓힐 필요가 있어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고 어색한 분들이 계시다면 사실 복음을 너무나 작게 내 안에만 품고 있는 거죠. 자, 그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십이 절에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바울은요, 이 구약의 예언들을 정말 잘 이 복음 안에서 해석을 하고 있어요. 참 신기하죠? 바울도 유대인인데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이 구약의 해석이 복음적으로 변화됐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믿는 자들이 율법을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주셨다고 믿는 유대인들은 그 율법 속에 복음, 아, 구약의 말씀 언약 속에 예언 속에 담겨진 그리스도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그것이 뭐예요? 자기 민족주의 중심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런 생각이 깨어지니 율법이 복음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성경의 예언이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도 보면 예, 우리가 어, 이스라엘 나라가 특별한 민족이에요. 하나님께서 어, 끝까지 붙잡고 언약을 성취하시는 나라임에는 분명하지만 어, 이런 민족주의적인 내 나라만 구원받고 내 나라만 어, 메시아로 인하여서 어, 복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한 다른 이방 민족은 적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유대인과 헬라는 구분하지 않고 모든 열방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한 형제가 자매가, 자매가 되고 천국의 소망을 누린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이 성경의 복음이거든요. 이것이 보이지 않는 한은 예수를 믿으며 복음을 믿으면서도 적을 만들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원수된 것을 하나로 만드시는 복음을 만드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가 민족주의적 기독교가 돼버리면요, 이게 상당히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어요. 한쪽으로 치우치는 상당히 자기만의 구원을 이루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성경의 복음은 그게 아니다 말이죠. 십이 절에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구약의 예언들을 연이어 인용하고 있어요. 시편 십팔 편 사십구 절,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을 해석하면서 이 모든 구절들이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을 구원 역사에 포함시킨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새의 뿌리, 곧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이며 그 모든 민족이 그분 안에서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으로 태어나셨어요. 할례를 받으셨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그 언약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모든 어, 이스라엘이 구원 어, 받을 수 있고 또한 아울러 모든 이방인들, 민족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아 어, 같은 어, 하나님의 자녀로 어, 하나님이 주시는 상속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궁극적 목적은 민족적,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로 됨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맡긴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러니까 우리는 원수가 이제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원수를 이제는 사랑하고 원수를 내 형제 자매로 만드는 그 복음 안에서 회복돼야 된다 이 말이죠.
복음은 모든 민족의 소망의 통로고요. 세상은 절망하지만 분열되지만 교회는 세상 안에서 소망의 하나님을 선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소망의 복음을 저, 처음 접한 한 아프리카 소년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 복음이 그런 거라면 저희 나라에도 교회가 생기게 해주세요. 사람들이 우리 피부색을 다르게 보아도 주님은 우리 모두를 한 가족으로 보시, 보시잖아요. 라는 순수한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그의 기도는 현실이 되었고 그 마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성령의 역사로 소망을 주시고 하나됨의 역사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어느 한쪽 편의 평강과 어느 한쪽 편의 유익을 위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 십오 장 십삼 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내 교회가 아니라 모든 민족의 교회임을 기억해야 해요. 지역과 세대를 넘어 복음적 연합의 마음을 먼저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선교 구제 다음 세대 사역을 통해서 소망의 통로가 되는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중심의 신앙은 열심히 있는 것 같지만 결국 교회를 분열시키고 공동체 중심의 신앙은 교회를 섬김으로 세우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내려놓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복음으로 소망을 전하는 공동체가 되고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충만히 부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소망 가운데 이 힘든 세상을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